유엔은 살아있는 전범자를 처벌하라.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입니다. 경계 친애하는 윤석열 대통령, 서병수 의원님, 이헌성 의원님, 인사는 이하 생략합니다. 지구촌 평화를 위해 노력합니다. 저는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를 회복한 장본인입니다. 육이오 동란 칠십이 주년을 맞이하여 전쟁과 평화를 어떻게 구분해서 지구촌 평화를 위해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나는 십 년간 무보수로 국가에 헌신하였기에 의원님들에게 제 의견을 우선 피력합니다. 지구촌에서 핵보다 더 강한 포스터 디자인을 전쟁지역 또는 준전쟁지역에 설치함으로 인해 군사, 물자 등은 백해무익하게 되므로 평화는, 평화는 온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저는 전임 문 대통령이 나의 시면치 봉급을 결산하겠다 하고서는 그냥 도망간 비열한 놈입니다. 김동길 교수가 해결 못한 것을 작년 십이월 중순경 문 대통령에게 쓴소리를 하여 박근혜 대통령을 특별 사면하도록 했습니다. 도저히 나는 국왕의 봉급은 받아야 해요. 돈이 없어서 꽁초를 주워 붓고 삽니다. 야 생각. 지구촌에서 핵보다 더 강한 포스터 디자인을 전쟁지역 또는 준전쟁지역에 설치함으로 인해 군사, 물자 등은 백해무익하게 되므로 평화는 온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심리전술로 공산주의를 무찌르자는 것입니다. 지구촌에서 핵보다 더 강한 포스터 디자인을 유튜브에 출연한 게 육백육십 개 파일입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검토하시어 회신 바라오며 대통령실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세요.
지구촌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 국왕 이우성 배상. 시진핑에게 고 하노라. 어이 갑장 친구야, 칠십 년간 안에 대통령이 어깨에 짊어진 망대이다. 이 망대에는 스탈린, 모택동, 시진핑, 김일성, 히로히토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담긴 그림을 대만의 각 개인의 건물 관공서에 거꾸로 포스터로 만들어 붙여놓고 생활하고, 개인의 옷에, 옷에도 전범자를 모델로 해서 붙여놓고 생활함으로 인해 대만 전쟁은 없어진다. 왜냐하면 전범자 얼굴에 핏자국이 묻히면 시진핑과 모택동이 좋아하지 않아요. 이들 둘의 얼굴에도 피가 묻힌다. 그래서 대만과의 전쟁도 막으면서 불신과 욕망은 사라진다. 그래서 핵보다 전쟁 없는 강한 무기다. 핵전쟁에 대비하는 내가 부족하다 싶으면 칠십 년간 안에 대통령에게 와서 한 수 배워라. 대만에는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중한 중국의 보물이 가득하다. 사이좋게 놀아라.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국왕 이우성 배상.